예, 아버지. 그리고 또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, 아무리 북한에서 세뇌 교육을 철저하게 받으셨더라도 그때 당시 아버지는 제 나이랑 비슷하셨을 텐데 이제 눈앞에 펼쳐진 그런 한국의 발전된 모습, 그리고 뭐 우월성이라든지 이런 거를 외면하거나 부정하기가 되게 힘드셨을 텐데 어, 그런 부분에서는 마음이 흔들리지는 않으셨나요?
그러니까 세뇌교육, 사상교육을 철저하게 받았는데도 나한테 지금 한국에 침투했을 때 흔들리지 않았냐, 한국의 발전상을 보고 그런 질문인데, 첫 번째 들어왔을 때는 흔들린 적이 없어. 왜냐하면 이미 한국이 발전했다는 건 다 알고 나왔고, 아, 티비에서 보던 것보다는 훨씬 더 발전했네, 이런 것까지는 느끼는데, 그걸 보고 사상이 흔들리거나 또는 내가 뭐 자수를 해야 되겠다거나 이런 생각은 한 적이 없어. 왜냐하면 그때는 뭐 처음이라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바짝 긴장해 있었고, 그리고 북한의 부모 형제가 다 살고 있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전향을 한다든지 자수를 한다든지 하면 북한에 있는 가족이 전체적으로 다 피해를 입는다 이거지. 그러니까 내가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없는 거야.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어. 만약에 내가 경찰서에 자수를 하면 어떻게 되지? 이런 생각은 순간적으로 해봤지만 그게 꼭 자수를 하려고 생각을 한 건 아니고 그냥 스쳐지는, 왜냐하면 우리가 어디에 살았냐면 대방동에 살았는데 항상 그 노량진역까지 가서 전철을 타고 다녔어. 남대문 시장 갈 때는 노량진역, 그 다음에 영등포 쪽으로 갈 때는 대방역에 가서 이 전철을 타고 계속 이동을 했거든. 근데 노량진역에 가다 보면 거기에 반드시 동작경찰서 앞으로 지나가. 그래가지고 항상 경찰서를 보는 거야. 보면서 지나가니까, 아, 저 경찰서에 들어가서 내가 자수를 하면 얘네들이 나 어떻게 하지? 그런 생각은 해본 적은 있는데 이걸 내가 뭐 들어가려고 했던 생각은 아니고 그냥 그런 생각을 했을 뿐, 나는 임무 수행하고 북한으로 가야 된다, 이런 그 철저한 사명감이 있었고, 근데 사실은 어떻게 보면 북한에 들어가서 나는 그런 생각을 했어. 왜냐하면 북한에 들어가서 구십삼 년부터 구십사 년까지 일 년 동안 노동당 간부를 했어요. 사회에 나가서. 노동당 간부를 하면서 오히려 아이러니하게 북한 체제가 잘못됐다는 걸 그때 아는 거야. 왜냐하면 이미 남한에도 왔다 갔고, 그 다음에 그 전에 중국에도 와-, 갔다 왔고, 그러니까 나는 외부 세계를 많이 봤잖아. 그러니까 비교가 되는 거야. 근데 그때 당시에 내가 평양에 있는 신발 제조업체에 갔는데, 거기에 북한에서는 신발 제조업체 중에서는 가장 큰 업체라고. 종업원이 천이백 명 정도 된. 거기에 가서 당비서를 했는데, 그때 나가면서는 어떤 생각을 했냐면, 남한보다는 발전하지 못했겠지만 최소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되겠지. 많이 양보해서 삼십 퍼센트 정도는 되겠지. 이런 생각을 한 거야. 우리가 이제 북한에 있을 때 남한 티비를 보면 현대자동차, 삼성전자 해갖고 막 로봇이 막 조립하고 그런 게 막 맨날 봤거든.
근데 그렇게는 못하더라도 어느 정도는 기계화가 되고 자동화가 됐을 줄 알았어. 그런데 그 신발 제조업체에 가니까 전부 수작업이야. 그리고 기계는 다 서 있어. 고장나서. 자재가 없어. 저기 운동화 만들 때 생고무가 들어가야 되거든. 생고무는 수입이잖아, 백 퍼센트. 근데 그게 북한에 외화가 없으니까 수입을 못 해오는 거라. 그러니까 자재가 없으니까 공장은 공장 세워놓고 있어. 근데 맨날 노동자들은 출근시키는 거야. 할 거 없는데. 맨날 기계 닦으라 그래. 그거 보면서 아, 이게, 이게 사회주의인가? 이렇게 하려고 사회주의 했나? 골고루 잘 살자고 그러는데 내가 그 노동자들 집에 가보니까 아무것도 없어요. 이 사람들이 삼십 년, 사십 년 동안 정말 뼈 빠지게 일했는데 어떤 사람은 손가락이 너무 이거를 그 고무 밴드를 붙여가지고 손가락이 휘었어. 이게 산재거든. 우리로 얘기하면 산업재해인데 이거 보상해 주는 것도 없고, 그럼 이 사람들이 삼십 년, 사십 년 동안 일해서 쌓아놓은 창조해놓은 부가 다 어디 갔어? 나는 이제 경제학적으로 또 생각을 한 거야. 그러면 투자는 왜 안 했지? 기계가 이렇게 다 못 쓰게 될 정도까지? 이 사람들은 일, 엄청나게 일을 열심히 해서 부를 창조했을 텐데 그 부는 어디 가고 투자는 하나도 안 하고, 그걸 보면서 야, 이건 잘못됐다, 사회주의가. 그런데 뒤를 돌아보니까 김씨 일가의 호화사치 생활, 부정부패 간부들, 빨치산 이 세들, 뭐 고위 간부 자식들 주머니에다가 달러를 다 발라놓고 다니면서. 근데 그거 보면서 막 내가 분개한 거야. 아, 나는 목숨 걸고 갔다 왔는데, 내가 영웅치용까지 받았는데 나는 거지야. 해주는 것도 없어, 우리는. 근데 얘네들은 그런 거 위험한 일 안 하고 힘든 일 안, 안 하는데 뭐 떵떵거리면서 잘 살아. 그러니까 막 자괴감이 생기는 거야. 회의가 생기는 거야. 아, 그래서 내가 아, 이제 공작원 내가 하지 말아야 되겠다. 이게 이, 나처럼 멍청한 놈이 없네? 그 생각을 한 거야, 그때. 그래서 사실은 이 차로 남파될 때에는 이미 그 생각을 하고 나왔어요. 그래가지고 이 차 남파 임무 수행하고 들어가면 나는 공작원을 안 하거나 아니면 공작원을 했다면 해외 공작 쪽으로 돌려고 그랬지. 그래서 난 돈, 돈이나 벌어야 되겠다, 나도. 멍청하게 내가 목숨을 걸고 이 짓거리를 하는 게 아니구나. 나처럼 바보 같은 놈이 없네? 그 생각을 또 한 거지. 그래서 그런 생각은 이 차 침투 전에 오히려 북한에 있을 때 했지, 일 차 침투 때 남쪽에 왔을 때는 아주 나는 그때 투철한 사상가였고 신념의 어떤 그 소유자였기 때문에 오히려 그런 생각은 안 했어. 안 하고 내 부모 형제 때문에 나는 가야 된다. 그런 생각을 해- 했었지, 사실은. 근데 흔들린 적은 없었던 얘기야. 근데 오히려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들어가서 흔들렸다. 들어가서 완전히 바뀌었다. 흔들리는 정도가 아니라 완전히 바뀐 거지, 생각이. 왜냐하면 비교 상태가 있었으니까. 아마 이 정도로 얘기하면 될 것 같아.
아버지는 첫 남한 침투 이후에 북한으로 돌아가셔서 혹시라도 남한, 대한민국 생각이 나신 적은 없으셨나요?
남한에 침투했다가 처음에 북한에 들어가서 생각난 게 뭐냐고 물어봤는데, 사실은 뭐 생각나는 건 많지. 우선 남한에 들어와서 맛있게 먹었던 음식이 생각이 났고, 그게 뭐였냐면 그때 이선실 집에 그 모녀가 어, 새를 들고 살고, 살고 있었는데, 그 엄마가, 아주머니가 노량진 시장에서 그 싱싱한 오징어를 사다가 오징어 회무침을 해주는데 그게 그렇게 맛있더라고. 북한에는 그런 게 없거든. 그래서 처음 먹어봤는데 매콤달콤한 게 막 밥 비벼서 먹고, 근데 북한에 가서 그거를 해달라고 그러니까 못하더라고. 그런 음식들이 생각이 났고, 물론 뭐 그 외에도 식당에 가면 여긴 음식 종류가 하도 많으니까 그런 것들이 북한에는 없으니까 항상 음식에 대한 그리움은 뭐 물론 내가 잘 먹었지만 어 아무래도 종류가 다르고 또 맛도 다르니까 그런 게 생각이 났고, 그 다음에 그거보다는 더 중요한 거는 북한에 들어가서 일주일 만에 딱 생각난 거는 뭐냐면, 야, 남한에 또 나가면 좋겠다. 다시 나가고 싶다. 이런 생각이 들었어. 왜냐하면은 처음에 일주일 동안은 정신없이 뭐 피곤, 피로하고 그 다음에 어떤 그 여기서 생활하면서 긴장했던 그런 부분이 풀리니까 정말 힘들더라고. 일주일 동안은. 그런데 일주일 사이에 정신 좀 차리고 보니까 매일 회의를 하자고 그러는 거야. 뭐 김일성, 김정일 교시학습해라. 그 다음에 뭐 무슨 사상학습, 그 다음에 매주 일주일 만에 한 번씩 당생활 총화를 한다고. 우리 흔히 얘기하듯이 자아 비판도 하고 뭐 다른 사람 비판도 해야 되고, 그 다음에 뭐 회의에서 막 잘못했다고 막 하고, 그 다음에 북한에서 총화라고 그러는데 결산도 해야 되고 뭐 보고서도 써야 되고, 하여튼 한시도 그냥 놔두지를 않아. 달달달달 볶아. 잡생각 못하게. 근데 여기 남한에 나와 있을 때에는 사실은 우리는 생활총화도 안 해요. 여기서는 할 수가 없잖아. <laughs> 이 적지에 나와서 무슨 생활총화를 해. 김일성 교시학습할 일도 없고, 여기서는 그냥 오직 임무 수행에만 몰두하면 되거든. 그렇게 하다가 이제 딱 가니까, 아, 이게 뭐 하루가 멀다 하게, 한 시간이 멀다 하게, 뭐 해라 해쳐라, 뭐 이거 해라 저거 해라, 뭐 다 하는 건데 또 하라 그러고. 그러니까 너무 귀찮은 거야. 이 조직 생활이라는 게 사람을 통제하고 하는 게 너무 이게 고통스러운 거야. 그래가지고 이게 결국은 자유를 억-, 억압하는 거잖아. 그러니까 이 자유가 그리운 거야. 그러니까 야, 또 나가고 싶다, 남조선에. 남조선에 나갔다 들어왔다 하는 거는 죽음을 각오하고 해야 되는 건데, 그 정도로 죽음이 우습지 않은 거야. 왜냐하면 한 번 왔다 가니까, 아, 이거 여기 왔다 갔다 하는 거 <laughs> 일도 아니더라고. 그래가지고 좀 또 나갔으면 좋겠다. 차라리 아, 이게 자유인가? 아, 바로 이게 자유구나. 왜냐하면 타인으로부터 지배받거나 속박받지 않고 자유롭게 내 마음대로 사는 게 내 마음이라고 해서 뭐 규정과 절차와 어떤 법질서를 어기는 게 아니라 정말 이렇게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사는 게 자유인데, 아, 이거는 하기 싫은 걸 계속 하라고 그러니까, 어, 안 해도 될 거 또는 다 아는 거 반복적으로 계속 하라고 그러니까 굉장히 이게 짜증이 나고 다시 한번 나가고 싶다, 이런 생각이 가장 강력하게 강하게 들었던 것 같아. 처음에 왔다가 갔을 때는 어, 그랬던 것 같더라고.